안녕하세요, 백로예요. 이 로봇은 드리프트봇인데요. 조종해보겠습니다. 앞뒤 좌우 다 움직일 수 있고요. 그리고 오 번을 누르면 오 번을 누르면 왼쪽, 그리고 육 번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움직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L을 누르면 도는데요. 잘 안 돌아요. 이렇게 회전하면서 이렇게 돌아요. R을 누르면 반대쪽으로 또 돌아요. 잘 안 돌아요. 그런데 서보를 조금 해서 위에는 이렇게, 아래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번 주 목요일 실시간은 안 킬게요. 대신 다음에 하나 올릴게요. 공지 영상과 함께. 드리프트봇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